평소에는 맛있게 먹던 음식을 갑자기 먹지 않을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내가 좀 살을 빼야 되겠다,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평소에 자주 드시던 음식들을 이 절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이미 다른 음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부른 경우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어도 먹지를 않죠. 예전에 어떤 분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 아니 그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이렇게, 어, 함께 먹는데 잘 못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오기 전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다른 음식을 먹었다라는 거죠. 그럴 경우에 음식이 앞에 있어도 먹지를 않습니다. 아니면 음식 안 먹는 것을 우리가 무기로 사용할 때가 있어요. 부모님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음식을 먹지 않는다든지, 반대로 어떤 어머니는 아들이 반찬 투정했다는 이유로 며칠간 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들이 다시는 반찬 투정하지 않겠다고, 네, 우리 집사님도 한번 사용해 보시든지, 네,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음식을 먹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죠. 어, 우리가 지금 다니엘을 만나고 있는데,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이제 이 바벨론의 학문을 배우고 왕이 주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름도 벨드사살, 이름도 개명을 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왕의 신하가 되기 위한, 지혜자가 되기 위한 삼 년간의 교육을 받게 되는데, 그런데 다니엘이 어느 날 갑자기, 아, 내가 왕이 주는 음식 중에서 채소와 물만 먹어야 되겠다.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돼요. 음식을 먹지 않기로 한 것이죠. 다니엘은 왜 이런 결단을, 왜 이런 마음을 먹은 것일까? 다니엘서 주석을 쓴 데이비스라는 신학자가 네 가지 견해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왕이 주는 음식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음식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봐요. 여러분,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맛있게 먹는 돼지고기를 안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음식의 목록들이 있는데 왕이 주는 음식 중에 그런 고기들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먹지 않으려고 했을 것이다. 내가 더럽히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거절을 하게 되는데요. 야, 그러면 포, 고기만 안 먹으면 되는데 왜 포도주까지 안 마시기로 한 것일까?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데 온전하게 이것이 다 설명이 되지는 않아요.
두 번째로 왕이 주는 음식은 왕이 섬기던 바벨론 신에게 제사를 드린 다음에 나온 음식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 이제 어, 믿음의 사람들 중에도 제사 음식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꺼림직해서 안 먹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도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내가 먹어서 안 되겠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그래서 고기와 포도주를 거절했을 것이다. 예전에는 이 관점을 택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어, 고기와 포도주 그걸 안 먹기로 했는데, 근데 먹기로 한 채소 중에는 채소들도 분명히 그 우상에게 바쳐진 다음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 채소 중에는 채소로 곡물로 만든 빵들도 포함이 되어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다 먹지를 않아야 되는데 왜 고기와 포도주만 안 먹기로 한 것일까? 세 번째는 상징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왕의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 내가 왕에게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음식을 준 왕에게 내가 충성하겠다. 나의 왕은 당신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담겨진 행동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으로서 내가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이 고기를 이 거절했다고 보는데, 여러분, 채소는 왕이 준 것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데 설명이 다 되지를 않아요. 네 번째로 방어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지금 바벨론에서 왕립 학교에서 지금 왕의 신하가 될 국비로 모든 것이 제공된 채로 교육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 목적은 뭐냐면 여러 나라에서 포로들로 잡아온, 포로로 잡아온 이 소년들을 잘 교육을 시켜가지고 친바벨론 사람이 만들, 바벨론 사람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바벨론의 우호적인, 바벨론에 충성하는, 바벨론의 왕을 섬기는. 그래서 아무런 생각 없이 왕이 주는 것을 먹고 교육을 받다 보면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길들여지는 거죠. 그때 다니엘은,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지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왕이 주는 음식 중에 일부를 내가 거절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내가 기억하고 드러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라는 거죠.
말씀드린 네 가지 견해 중에서 네 번째 이 견해를 요즘은 많이 채택을 합니다. 적절한 설명이라고 보는데요. 느부갓네살을 섬기기 위해서 교육을 받고 있었지만 나는 하나님이 왕이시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참된 왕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바벨론의 음식을 먹고 바벨론 이름으로 불려지고 바벨론의 교육을 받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놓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마지노선으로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기로 했다라는 거죠. 성서학자 존 월튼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더럽히는 것은 음식물의 어떤 요소가 아니라 이 동화 프로그램 전체였다. 바벨론 정부는 이를 통해서 그들 삶의 모든 부분을 통제하려고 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렇게 자기를 통제하려는 동화 프로그램에 저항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 그때 선택권을 행사할 수 있는 몇 가지 영역 중 하나를 붙잡아서 자신들의 뚜렷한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은 것이다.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을, 않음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기들이 그것들을 인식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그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거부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자기를 관리하던 그 왕립학교를 관리하던 환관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제가 채소와 물만 먹게 해주십시오. 근데 환관장이 거절을 하죠. 안 된다. 근데 포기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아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채소와 물만 먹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나름의 방법을 다니엘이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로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니엘이 살았던 바벨론처럼 우리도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데 세상은 다른 것들이 왕이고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거든요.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넉넉고 그냥 주어지는 대로 시간 가는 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우리는 소금인데 맛을 잃어버린 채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가치를 쫓고 세상의 즐거움에 우리도 동화되어 살아가는데, 여러분, 우리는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야 돼요. 그를 위해서 다니엘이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기로 한 것처럼 우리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해야 될 행동들이 있어요. 구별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를 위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행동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뜻을 정해야 돼요. 우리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새번역 성경으로 시작. 다니엘은 왕이 내리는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고 환관장에게 자기를 더럽히지 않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마음을 먹고, 이렇게 새번역에서는 번역이 되어 있죠. 개역개정에서는 뜻을 정하고. 여러분, 우리가 뜻을 정해야 돼요. 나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뜻을 우리가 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뜻을 정해야 그 다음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굳은 결심이 없잖아요. 여러분, 몇 번 해보다가 반대가 닥쳐오거나 싫증이 나거나 힘들면 포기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실패하는 이유가 보면 뜻이 굳지 않기 때문에, 뜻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다 해보면 안 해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 하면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새벽 기도 내가 일어나면 나가야지 그러면 못 나가는 거예요. 나가겠다고 뜻을 굳게 정해야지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마음 먹은 것을 해내리라는 뜻을 우리가 정해야 되는데, 다니엘은 왕이 주는 음식 중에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라고 이 뜻을 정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이 뜻을 정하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 뜻을 정하는 건데 쉬운 것 같은데 여러분 또 쉽지 않은 게 뭐냐면 어떤 것을 내가 정할 때는 포기해야 되는 게 반드시 있게 돼요. 내가 이 A를 하기로 했다면 B는 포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포기할 것을 각오하고 뜻을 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뜻을 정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요, 평생 살면서 내가 통장을 소유하지 않겠다. 또 내 이름으로 된 집을 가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 있어요. 또 결혼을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요, 영성가인데 하루에 한 끼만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날마다 세 시간 이상 기도하고, 물론 목회자시겠죠. 또 두 시간 이상 성경을 읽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술과 담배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의 표정이 굉장히 슬퍼 보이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다 이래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거, 우리가 통장을 가질 수도 있고요, 집을 소유할 수도 있고, 여러분 하루에 세 끼 맛있게 드십시오. 기독교는 금욕주의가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것을 즐겨야 되는 거죠. 감사함으로 즐기면 돼요. 그런데 때로 내가 너무 세상에 물들여 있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과 하나도 구별되지 않은 사람처럼 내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아니야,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지. 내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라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내가 구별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짧은 시간 동안에는 이런 결단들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 뜻을 정해서 내가 이것은 하지 않아야 되겠다. 반대로 이것은 해야 되겠다. 세상 사람 다는 다 하지 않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이걸 좀 해야 되겠다라고 결단을 하거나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뜻을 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삼 주간 다니엘이 삼 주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본받아가지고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를 하고 있고 매주마다 좀 종류를 바꿔가면서 금식을 하고 있어요. 첫째 주에는 하루 한 끼 금식을 했고요. 지난주에는 미디어 금식을 했습니다. 어떤 분은 하루 한 끼 하는 금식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처음으로 어떤 분 저녁을 굶었는데 너무 힘들었대요. 그냥 짜증도 막 나고 시간이 갈수록 막. 근데 많은 분들이 힘들어했던 게 뭐냐면 지난주에 있었던 미디어 금식을 그렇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유튜브만 안 보려고 그러다가 아예 그냥 미디어를 이렇게 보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좀 들었어요. 어떤 분은 당, 어, 목사님만 하지 왜 우리를 시키냐 막 이런 분도 있었고, 근데 여러분, 미디어 금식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마음이 좀 고요하지 않던가요? 우리가 너무 듣지 않아도 될 소식을 듣고 보지 않아도 될 것들을 보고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 생각이. 그래서 짧지만 이렇게 한번 우리가 훈련을 했을 때 우리가 이미 그것들에 지금 너무 중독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것 없으면 못 살 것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러지 않아요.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 남았잖아요. 이번 주도 우리가 한 가지 금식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는 기호식품 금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음식물 중에 한 가지 이상을 조금 이번에는 명절이 있으니까 금요일까지만 우리가 좀 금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밀가루를 내가 안 먹겠다든지 카페인을 좀 섭취를 안 하겠다든지 단 것을 내가 좀 절제한다든지, 네, 아니면 나도 다니엘처럼 고기를 좀 안 먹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네, 갈수록 한숨이 커지는데 이것들 다 하라는 게 아니고 그 중에 한 가지. 근데 여러분 쉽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아까 일부 끝나고 밖에서 토론이 벌어졌어요. 당신은 뭐 할 거냐 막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 쉽게 가면 안 돼요. 저도 너무 쉽게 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어렵게 가기로 했어요. 그럼 아, 오 일 동안 아 내가 이것을 하지 않아가 먹지 않아가지고 좀 괴로운 시간들을 우리가 좀 가져면 좋겠다라는 거. 아예 좀 커피를 절, 절제를 한다든지 밀가루 음식을 절제를 한다든지 지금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그 음식을 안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강요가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 선택하시는 거고, 이제 부득이하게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데 먹어야 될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자유롭게 드셔도 돼요. 그때는. 가급적이면 여러분 이 오 일 동안 한번 우리가 이 기호식품 금식을 하면서 그때 우리의 정체성을 하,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 삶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 뜻을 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뜻을 정하고 난 다음에는 행동을 해야죠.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자기를 관리하는 환관장을 찾아가가지고 부탁을 합니다. 부탁을 하는데 여러분 정중하게 부탁을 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조심해야 돼요. 내가 믿는 바를 지키란, 지킨다라는 이유로 너무 무례하게 강압적으로 그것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내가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누구에게 막 피해가 갔을 경우에는 정말 그 사람에게 양해를 구해야죠.
다니엘은 그렇게 행동을 해요. 내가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뭐 사정 안 따지고 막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정중하게 요청을 합니다. 그때 환관장이 아, 내가 네 요청을 들어주고 싶지만 들어줄 수가 없다. 네가 만약에 고기를 먹지 않아가지고 얼굴이 초췌해지면 관리를 못했다라는 명목으로 내가 벌을 받는다. 그러면서 도와주고 싶지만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이 거절을 하죠. 그때 이제 우리가 뜻이 분명하지 않으면 하나님 보셨죠? 저는 이렇게 뜻을 정했었는데 이런 안 되네요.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요. 다니엘은 뜻이 굳건하니까 또 다른 방법을 찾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방법이 없다고 멈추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방법을 찾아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친구들이 상체 들고 예수님께로 나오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나아갈 수 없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지붕으로 올라가지고 지붕을 뜯어서 내리, 달아 내리잖아요. 다니엘도 안 된다 그랬을 때 포기하지 않고요. 이 환관장의 말에서 힌트를 얻어요. 아, 우리 얼굴이 초췌하지만 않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 환관장이 아니라 자기를 직접 바로 위에서 관리하는 감독을 찾아가가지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부디 이 종들을 열흘 동안만 시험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채소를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의 얼굴빛과 왕이 내린 음식을 먹는 젊은이들의 얼굴빛을 비교하여 보시고 이 종들의 요청을 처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여러분 요청하잖아요. 열흘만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는 채소와 물을 먹을 텐데 그때 우리의 얼굴과 음식을 잘 먹는 다른 소년들과 얼굴을 비교해서 만약 우리의 얼굴이 상해 있으면 우리가 포기하겠습니다. 이런 도전을 하는 거죠. 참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이렇게 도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너 그렇게 해서 살 수 없다, 그렇게 해서 살 수 있겠느냐라고 우리를 염려의 눈으로 바라보고 부정적으로 바라볼 때, 아니 이렇게 해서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한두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너 주일마다 그렇게 교회 가가지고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겠느냐. 저도 재수할 때 주일 아침부터 계속해서 봉사를 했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걱정을 했대요. 쟤는 어쩌려고 저러나. 술을 마시지 않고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뇌물을 주지 않고 승진을 할 수 있을까? 거짓말을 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또 우리 많은 믿지 않는 분들이 크리스찬들을 바라보면서 의아해하는 게 그렇게 소득의 십분의 일을 내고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그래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도, 세상이 누리는 것을 누리지 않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드러내야 한다는 거죠. 도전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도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사, 어떤 삶을 도전하라고 하시냐면 하나님 의지하고도 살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라고 하셔요. 그것을 십일조로 말씀을 하시죠. 십분의 소득의 십분의 하나님께 드릴 때 지금 당장은 부족해 보이고 못 살 것 같은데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우리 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말라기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이 시험해 보라잖아요. 도전해 보라잖아요. 여러분, 내가 뜻을 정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해나가야 될 그 영역이 무엇인지, 결단하고 도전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오늘 결단할 수 있기를 바라요. 뜻을 정해야 되고요. 도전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만약에 이 혼자 했다면 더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주변에 세 명의 친구가 있었잖아요. 믿음의 친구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같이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같이 교육을 받고, 그런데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세 친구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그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거죠. 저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고삼 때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저희 사감 선생님께서 저희가 새벽에 이 교회 가는 게 싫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교회 애들을 이끌고 가는 그 저희 그 신우회 멤버 세 명이 있었는데 저를 포함해서 그 세 명을 옥상으로 부르셔가지고 고삼 끝나고 교회 가면 안 되겠냐. 저는 굉장히 그때 무서웠어요. 네. 그분이 굉장히 무서우신 선생님이셨는데, 일본어 선생님. 근데 저 혼자였으면 흔들렸을지 모르겠는데 옆에 두 친구가 있으니까 힘이 되는 거예요. 저희, 저희 셋이 그래도 가야 되겠습니다. 함께하는 사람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도전할 수가 있고 뜻을 정하는 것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함께함의 유익에 대해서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했을 때 어떤 유익을 주는지 전도서 기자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길지만 좀 같이 읽어봅시다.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두 사람이 함께 일할 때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가운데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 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 줄 사람이 없다. 또 둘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라면 어찌 따뜻하겠는가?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혼자는 우리가 하다가 포기하기가 더 쉬워요. 근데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이 도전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면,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들을 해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공동체에 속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이 뜻을 정하고 같이 도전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일주일간 이 기호식품 금식도 우리 같이 해나갈 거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이 공동체는요, 그렇게 일주일 동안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와서 우리가 실패하고 성공한 일들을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위로하고, 아, 혼자가 아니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어떤 뜻을 정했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살기로 했습니다라고 뜻을 정했다면 소그룹 리더에게 그것들을 알리고 기도 부탁을 하세요. 저에게도 기도 부탁을 하시고, 그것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뜻을 정한 것들을 행해가는 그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니엘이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기로 한 이 행동을 바다를 항해하는 배에 비유한 분이 있어요. 여러분, 배가 물 위를 이렇게 떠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면 침몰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물 위를 떠다닐 수는 있지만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게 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바벨, 왕이 주는 음식을 먹고 바벨론의 교육을 받으면서 바벨론 말로 바벨론 이름으로 불려진 것은 물 위를 떠다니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다니엘이 왕이 주는 음식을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기로 한 것은 그 물이 자기의 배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행동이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은 지켜야 되겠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 여러분 세상을 떠나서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함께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세상의 물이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는 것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뜻을 정해야 돼요. 아, 내가 이것은 하지 않아야 되겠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건 해야 되겠다라는 뜻을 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 나갈 때 도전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고 홀로 하지 말고 함께 우리가 그것들을 해나갈 때에 기도를 부탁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해나갈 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우리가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런 행동이 바로 하나님이 제 삶의 가장 소중한 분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우리 반석 가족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